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속도를 내면서 오 일 현재 경북 지역 백신 접종률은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 계획대로 접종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드물게 접종 후 이상 반응을 보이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먼저 경북 지역 백신 접종 상황에 대해서 최은정 경상북도 감염병관리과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과장님, 우선 백신 접종 시작 일주일이 됐습니다. 현재 백신 접종 진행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이월 이십육일부터 접종을 시작하였습니다. 우선 도내에 있는 요양병원, 노인 요양시설 등 십, 십오, 육십오 세 미만 입소자와 종사자, 그리고 고위험 의료기관의 보건의료인, 코로나십구 일 차 대응 요원에서 사만 팔백이십구 명이 접종 진행 중이고요. 삼월 오일 십육 시 기준 십육만 칠백삼십삼 명을 접종하였고 약 사십일 퍼센트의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접종 중인 요양병원은 삼월 팔일까지, 그리고 요양시설 등 나머지 대상군은 삼월 이십일까지 일 차 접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네, 오 일부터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들에 대한 접종도 시작이 됐죠. 어, 앞으로의 접종 일정과 대상 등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예방접종 순서 일정은 국가예방접종 계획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오늘부터 도내 종합병원, 병원 등 고위험 의료기관 오십구 개소에 근무하는 보건의료인 일만 이천칠 명을 대상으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병원에서 자체 접종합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일 차 대응 요원으로 보건소 직원, 일일구 구급대원, 역학조사관, 검역요원 등 육천삼 명은 보건소에서 접종을 하고, 십일 일부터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병원 육 개소에 근무하는 종사자는 천구백사십이 명으로 화이자 백신을 병원 자체에서 접종합니다. 이 분기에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의료기관 근무하는 보건의료인 등 해서 육십일만 명, 그리고 칠월부터는 성인 십팔 세에서 육십사 세, 그리고 소방, 경찰 등 필수 인력과 미접종자, 이 차 접종자 등 백육십이만여 명을 십일월까지 접종 완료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일부에서는 접종 이상 반응을 보이는 사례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경우들인가요?
현재 삼월 오일 십육 시 기준 우리 도내에서는 총 열일곱 건의 이상 반응 신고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고열, 두통, 근육통, 어지러움 같은 경미한 이상 반응을 보인 접종자가 십사 명으로 대다수를 차지하였고요. 증상은 금세 완화되었습니다. 삼월 삼일에는 아나필락시스 쇼크로 의심하, 의심되는 사례가 있었는데 적절한 응급처치로 현재는 안정된 상태입니다. 삼월 오일 오늘 접종 후에 사례 두 건은 현재 역학조사 중입니다.
어, 시군 보건소와 의료기관에서는 접종자의 이상 반응에 대해서 중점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가벼운 이상 반응인 것 같은데요. 혹시나 이상 반응이 나타날 것을 대비해서 접종 현장에서는 어떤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까?
네, 접종 기간에는 의료진이 배치되어 있어서 예방접종 후에 나타나는 이상 반응을 삼십 분간 관찰을 하고요. 아나필락시스 쇼크 같은 전신 이상 반응이나 응급 상황에 대비해서 에피네프린, 자동 심장 충격기 등 의약품과 응급 처치 장비를 접종 기간에 비치하고 있습니다. 보건소 구급차 또는 일구일, 일일구 구급차를 통해서 응급실로 이송하도록 응급의료체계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네, 준비들을 잘 해주고 계신 것 같은데요. 과장님, 만약에 이 백신 접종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어디로 문의를 해봐야 될까요?
어, 우리 도에서는 코로나십구 예방접종과 관련해서 공-, 도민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민원 응대를 위해서 전담 콜센터를 청내에 설치하고 팔 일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콜센터에는 간호사를 배치해서 예방접종 절, 절차나 접종 후에 나타나는 이상 반응 등에 대해서 구체적인 상담이 가능하도록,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콜센터 번호는 공오사 팔팔공 팔천 번에서 팔천삼 번까지입니다. 아울러 질병청 콜센터 일삼삼구 또는 시군보건소에서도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도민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해주시죠.
경상북도에서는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차질 없이 준비 관리하고 있고 순조롭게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 집단 면역 형성을 위해서 예방접종은 결국 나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나의 부모, 내 자녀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접종을 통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감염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감염되더라도 중증 감염이나 사망에 이르는 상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삼월엔 학생들 개학과 봄철 나들이가 증가되어 집단 감염과 지역 감염의 위험은 존재하고 있으니 도민들께서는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잘하기 그리고 사회적 거리 두기의 개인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시면서 백신 접종 순서가 되면 적극적으로 접종을 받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경북 지역 백신 접종 상황에 대해서 최은정 경상북도 감염병관리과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